60초 안에 성북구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60초 팩트인성북 go go go! 성북구가 주민분들께 직접 듣고 답을 찾는 온라인 1일 현장구청장실을 6월 7일까지 운영합니다. 성북구 공식 유튜브 채널 성북TV에서 시청하실 수 있어요. 구민 편의를 위해 예방접종센터 셔틀버스를 운행합니다. 동주민센터에서 구청까지 접종 예약 시간별 왕복 운행. 구민 여러분 편하게 이용하세요. 문화공간 이육사에서 6월 3일까지 읽는 시에서 쓰는 시 전시를 진행합니다. 판넬 그림 체험부터 한용운 이육사 시 필사 체험까지 같이 해볼래? 성북구 소식을 60초 만에 생생하게 알려주는 60초 팩트인성북. 가족과 함께 행복한 한 주 되세요.